아이키 언니는 제가 정확히 기억을 해요. 아이키 언니 같은 경우는 그 제가 한국에서 피드백 투쇼라는 대회를 일 등을 하고 그 다음 시즌 거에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축하 공연, 그러니까 게스트 쇼를 하러 갔는데 그 다음 시즌에 아이키 언니가 참가를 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그걸 백스테이지에서 보고 저분은 누구지? 대박이다 했는데 그날 수상을 하셨어요. 이 등을 했어요, 아이키 언니가. 그래서 제가 와, 진짜 저분 진짜, 진짜 미쳤다 하고 이제 이렇게 집에 가는데 전철역 앞에서 딱 마주친 거예요, 아이키 언니를. 그래서 제가 서로 보자마자 막 까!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. 막 대박, 어 진짜 너무 팬이에요. 막 서로 이렇게 하고 그날 언니가 바로 번호를 따가셨어요. 근데 정말 최근까지도 그냥 저스트절크 이적으로 <laughs> 전화를 해놓으셨더라고요. 제가 절크 나간 지 지금 이 년 다 돼가는데. 그래가지고 제가 언니한테 제발 이름 좀 바꿔주세요 언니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가 이름을 바꿔줬죠. 아무튼 아이키 언니는 그냥 그 무대 백스테이지에서 언니를 봤을 때 정말 너무 강렬했어요. 대박, 저분 오늘 일 등 하실 것 같아. 살짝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.